자, 유가가 8,000원 돌파. 우리 회원님 한 분은 82% 수익 현재. 안 팔어. 아직 안 팔어. 여러분들 다 쫄을 때 우린 더 샀어. 세상 사람들이 시장에서 상폐된다, 없어진다, 유가 상품 없어진다 이럴 때 우린 샀어. 여러분들 다 쫄았지. 문자 오고 상폐될 거니, 상폐될 상품이 없어질 가능성이 있으니 유의하세요. 증권사에서 문자 오고 막 그럴 때 우리는 샀어. 여러분들 다 팔 때 나는 샀다. 2월달, 3월달, 4월달 아작낼 때 방송, 언론, 거기다가 문자, 증권사에서 문자 놓대니까 투자하지 말고 팔으라고. TV에서도 그랬어. 금감원에서도 올 3월달이 최저가격이었어. 금감원에서도 여러분들 TV에 나가갖고 말렸어. 뉴스 보도했어. 증권사, 언론이랑 언론을 다 동원해갖고 공포랑 공포랑 다 줬어, 안 줬어? 여러분들 다 쫄았어, 그죠? 다 팔게 했어, 다 팔게. 다 손해보고 팔게 했어, 그죠? 내가 회원들 자꾸 욕하고, 언론이고 증권사고, 금감원이고 다 내가 쌍욕하면서 여러분들 버티셔야 됩니다. 내가 몇백 명, 몇천 명한테 얘기했어요, 안 했어요, 여러분들? 했죠, 여러분들. 내가 미국에 있는 후배한테, 월가 있는 후배한테도 전화해갖고서 여러분들 걱정돼갖고 걱정할까봐 내가 또 한번 상담했었죠. 걔네들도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었죠. 그렇게까지 여러분들 안전을 여러분들한테 하다는 걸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알려줬죠. 내 판단이 맞다고. 그래서 다 알아봐줬죠. 맞죠, 제가 한 게. 그죠? 시간 지나보니까, 세월 지나보니까 다 속임수죠. 그죠? 얼마나 나쁜 새끼들이요. 정말 나쁜 놈들이죠. 하다못해 공무원들도 나쁜 놈들이요. 정부 놈도 나쁜, 솔직하게 까놓고 해서 정부 놈들도 나쁜 놈, 금감원이 어디 놈들이요. 지금 몇만 명이 고소를 내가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삼성 레버리지. 이 코덱스 이 레버리지가, 유가 레버리지가 현재 정상적이면 15,000원 가 있어야 돼요. 원유 이 레버리지가 15,000원 가 있어야 된다고. 이게 8,000원짜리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이 당시에 이 구간에서 3월달, 4월달 이 구간에, 3, 4월달 이 구간에 여러분들 얼마나 구라를 쳤는지 알아요, 여러분들? 특히 이 4월달부터 구라를 약 한 달 동안을, 한 달 동안을 여러분들 말도 못하게 괴롭혔어요. 한 달 이상을. 그죠? 문자도 무지하게 왔어, 증권사에서. 여러분들 유가 산 사람들한테, 유가 갖고 있는 사람한테 말도 못하게 문자 왔어. 거짓말 아니요. 아침 점심으로 저 문자 왔어. 한 달 동안 증권사에서 투자에 유념하라고, 조심하라고.
상폐될 수 있으니. 그리고 월물을 바꿔버려? 지금 이게 15,000원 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, 정상적으로. 왜? 지금 50불대야. 이때가 몇 불대였냐? 이때가 20불대였어, 20불. 이때가 20불대예요, 이때가. 그러면 지금 50불이란 말이야. 이때가 20불이요. 이때가 20불이면은 여기가 50불이요. 그럼 50불이면 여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우리는 여기서 사고 여기서 또 샀어. 그래서 단가를 낮춘 거예요. 다. 더 샀어? 여기서 확 샀어. 그래갖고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다, 안 하고 있다? 극대화하고 있다. 돈을 땄지만 아주 더러운.